안녕하세요. 청출어람 수묵화의 신영훈입니다. 오늘은 작품별 강의 달마도를 그려볼 텐데요. 근데 보통 이렇게 반측면의 달마가 많아요. 그래서 눈썹을 옆머리를 좀 표현을 해볼게요. 그러니까 머리나 눈썹 같은 경우는 좀 거칠게. 자, 이렇게 그리니까 약간 아까보다는 조금 부드러운 달마도의 느낌이 나죠. 수염도 전에 아까 연습할 때 설명했듯이 이렇게 힘차게 붓을 한 붓에 힘차게 긋는 게 중요해요. 잡고 네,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